오, 성동님 nice. 자, high hang이 별로 안 익숙해서 자연스럽게 dip 했는데 바로 빵 해야 되는데 dip한 다음에 내려갔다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high hang은 그냥 dip한 다음에 바로 빵이에요. 아시겠죠? 자, 무겁다고 바로 내려가지 마시고 dip 바로 빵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20초 남았어요. 20초. 자, 준비하시고 상당히 조금 내려놨다 제가 5초 남았을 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자, 팔 털어주시고요. 자, 바벨 잡고 5초. 3, 2, 1, 출발. Nice, 송댕 nice. Nice. Nice, good. Nice, 영호인 nice. 상현 nice. 상현 하체를 좀 더 빵 위로 튀겨 보십시오. 위로 점프 빵. Nice. 지금 팔로 약간 당기거든요. 하체 좀 안 쓰고. 그러니까 이 배를 위로 빵 튀기는 느낌으로. 예. 그러니까 앞으로는 아니지만 위로, 코어를 위로 빵 튀기는 느낌으로 하시면 지금 약간 피곤해서 그런지 하체가 안 써지고 약간 팔로 많이 당겨지거든요. 그래서 하체를 빵 약간 위로 점프하는 느낌으로. 예.
안 피곤한데? 최고의 컨디션인데.
내가?
숨기지 마.
너 내가 최고면 너 안 돼.
자, 팔 타시고. 자, 1분인데, 자, 1분 좀 늦게 시작하셔서 너무 힘드시면 좀 쉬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1분 시작하면. 자, 3, 2, 1, 출발! Nice. Dip. 빵, nice. 좋아요. 이런 nice. 그립을 좀 더 넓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natch이기 때문에. 자, 무릎 위. 빵, 이제 dip. 다 하셨어요? 그렇죠? 아, 방금 봐, dip 세 가지 동작 다 하셨어요? 예, 조금 이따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바벨 또 내리시고. 자, 그립은 snatch이기 때문에 clean 그립보다 좀 더 넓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아까 봉 넘길 때 좀 넓게 잡았죠? 예, 그런 식으로 바벨을 좀 넓게 잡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10초 남았습니다. 자, 바벨 잘 잡고 3, 2, 1, 출발! 빵, nice. 다시 무릎 위에서부터 허리 피고, 허리 피면서 빵. 다시 빵, 다시 자, 이제 dip.
빵. 지금 무릎 위에서도 약간 그러니까 우리가 역순을 배웠죠. 딥 엉덩이 쭉 뒤로 빼면서 했죠. 근데 지금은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간 게 아니라 딥 한 다음에 똑같이 그냥 무릎을 구부리면서 내려갔거든요. 무릎 구부리면서 내려간 게 아니라 딥 한 다음에 엉덩이 뒤로 빼서 무릎 위, 여기서부터 이제 허리를 피면서 딥 자세 만들고 빵이거든요. 무릎 위에서부터 벌써 허리가 다 펴져 있으니까 끌 게 없죠. 딥 한 다음에 엉덩이 뒤로 빼서 무릎 위 빵 끌어서 빵 올리고 딥은 그대로 세운 상태에서 빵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최대한 제가 끄는 방법 알려드린 대로 자, 엉덩이 뒤로 빼면서 무릎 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돌아가면서 계속 자세 봐드릴게요. 자, 2, 1, 출발! 자, 바벨을 여기, 바벨 우리가 딥 하면 여기까지 끌죠. 여기까지 끄시면 됩니다. 자, 무릎 위, 허리 피면서, 허리 피면서 빵. 자, 다시 딥, 딥, 빵. 지금 약간 힘이 약간 스트렝스가 모자라기 때문에 약간 팔이 너무 팔 쓰지 마시고 딥 한 다음에 하체 핀 거 뒤에 팔 피는 거예요. 지금 하체 피기도 전에 팔이 구부러지거든요. 팔 약간 신경 더 나이스, 좋아요. <laughs> 자, 지금 팔 털어주시고 점점 잘하고 계십니다. 자, 3, 2, 1, 출발! 나이스. 오, 송대님 nice. Nice. 와, 이 바벨이 뭐 이쑤시개예요, 형님. 와, 장난 아니다. 형님 나이스. 오, 형님 나이스. 나이스. 오, 성민아 나이스. 딥 한 다음에 엉덩이 뒤로 빼서 무릎 위. 허리 피면서 빵! 나이스! 너무 잘 끄셨어요. 딥, 이거 deep high 빵! Good! 좋아, 나이스! 자, 무릎 위에 내려가실 때, 자, 우리가 너무 빨리 하다 보니까 그대로 무릎까지 같이 구부리신 분들이 우리가 어떻게 배웠어요? 딥한 다음에 무릎 위에는 엉덩이 뒤로 빼면서 배웠죠? 근데 여기서는 엉덩이 뒤로 빼면서 했다가 이제 허리 피면서 그래야 바벨 더 잘 끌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딥, 엉덩이 뒤로 빼면서 무릎 위에 시작해서 허리 피면서 빵! 진행하시면 됩니다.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자, 준비하시고 3, 2, 1, 출발! 바벨을 최대한 몸에 끄세요. 오늘 nice. Nice.
빵, 좋아요. Nice. 우리 nice. 그렇지. 자, 무릎 위에 다시. 자, 손 상태에서 dip 한 다음에 엉덩이 뒤로 빼면서 무릎이 앞으로 다시 dip. 허리 다 펴고, 허리 다 펴고. Dip, 자, 빵, 허리 피면서 go! Nice. Dip, 빵. Nice, 좋습니다. 자, 약간 이렇게 자, 우리가 무릎 위에서 하는데, 우리가 여기, 우리가 high hang 자세로 빵 튀기는데, 자, 무릎 위에서 우리가 너무 급하게 하다 보니 무릎 위에서 빵 튀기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무릎 위에서 허리 피면서 dip 만들고 빵 튀기죠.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무릎 위에서 정확히 dip 자세 여기 딱 만들고 빵 올라가시면 돼요. 잘하고 계십니까? 잘하고 계세요. 3, 2, 1, 출발! 자, 잘하고 계세요. Nice! Good! 빵! 엄청 잘 튀기네. Nice! 성민 nice! 성민 nice! 허리 피면서 빵 튀면서 바로 빵! Nice good! Nice 성민 nice! Nice good! 와, nice! 영훈이 nice! 성민 혹시 역도장에서 역도 배우고 왔어요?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잘 잘하고 계십니다. 식품 갖고 오는 거 아니지? 어저께 학원 만들고 역도장 갔다 온 것 같은데. 아, 장난 아닙니다. 정말 잘하고 계세요. <clears throat> 자, 팔 쭉 가시고. 그래도 진짜 중량이 가볍더라 해도 배에 공기 넣고 진행하시면 까먹지 마시고요. 자, 준비하시고 3, 2, 1, 출발! Nice, 좋아요. 자, dip 자세를 만들고 튀기는 거예요. Nice, 영현 nice. Nice, nice, 영현 nice. 일어나 nice. 좋아. 방금 좀 잘 계셨어요. Good. 네, 방금 잘하셨어요. 아, good. Nice, good. 좋아요. 자, 잘하셨습니다. 이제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자, 잘하고 계십니다. 아니지, 10분 뒤에 해야지.
아, 왜?
아, 10분까지.
영웅이
10분간 해야지. 하기 싫으세요, 형님?
아니.
자, 갑니다. 3, 2, 1, 출발! Nice. 자, 바벨 여기까지 끄시고 쭉 천천히 dip. 쭉 허리 피면서 빵. Nice. Good. 아, 저님 nice. Wow. 효림 원래 잘했지만 더 잘하시네. 혹시 인빅터스 가서 WOD 배우셨어요. <laughs> 학원이 혹시 인빅터스 WOD? 인빅터스 갔다 왔어요. 그새 미국을 갔다 오시다니. 전투기 타고 갔다 오셨나. Nice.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Nice. 아우, good. 그래서 엄청 잘 끌었어요. 너무 잘 끌었어요. Wow, 바로 엄청 잘 끌죠. Nice, good. 저희 high hang hang 구분이 엄청 잘 지어지죠, 그렇죠? High hang hang 구분이 엄청 잘 지어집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3, 2, 1, 출발! Nice, 좋아요. Nice, good. 빵, good, 좋아요, nice. 자, 다 되셨으면, 자, 바벨 정리하시고 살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